저는 천안과 양재를 다니면서 irezumi 하고 있는 올해 십팔 년차 irezumi 문신사 이의구입니다. 제가 irezumi 처음 접했던 건 열다섯 살 때예요. 학교를 잘리고 처음 그 징역을 가면서 같은 방 형들이 몸에 문신이 많이 있더라고요. 등에 돼지 두 마리가 싸우고 있는 문신이었는데 그 형한테 내가 좀 맞았어요. 그때 그 문신 있는 그 형들에 대한 강렬한 기억이 뇌리에 박혀 있어요, 아직도. 이렇게 나온 다음에 문신을 조금씩 조금씩 내 몸에도 해보고 친구 몸에도 해보고 너무 하고 싶었으니까. 아, 내가 학력이 안 돼가지고 군대를 현역을 가지는 못하고 방위산업체를 다녔는데 다니던 시절에 친구 동생이 이제 문신을 해달라고 한 달을 따라다녀가지고 문신을 살짝 해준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이천이 년도에 문신에 대해서 병역법 단속이 되게 심했었어요. 그때 그 친구 동생이 내가 문신을 해줬다고 이름을 대가지고 전과가 그때 생겼는데 문신을 직업으로 삼기 전에 이미 의료법 전과가 있었죠. irezumi 처음부터 시작한 건 아니었죠. 우리 처음 시작했던 시대의 사람들은 장르에 구분 없이 문신을 이것저것 다 했어요. 깊이는 못하지만 조금 흉내낼 수 있을 정도의 실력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때 저한테 이제 정신적 깨달음을 많이 주었던 그런 대구의 수장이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한테 조언을 좀 듣고 다른 장르는 다 때려치우고 irezumi 그때부터 하기 시작을 했어요. 왜 irezumi 시작을 했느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깊이가 부족한 거예요. 하나에 대한 깊이가 부족하니까 성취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하나만 해야 되는 그런 강렬한 욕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선생이 없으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 당시에 같이 만나던 친구, 형, 동생 이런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스승의 역할을 해주던 그때, 지금은 연락하지 않고 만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뭐 그 당시에 만났던 형, 친구, 동생들이 없었으면은 지금까지 오지는 못했을 거예요. irezumi 매력은 불량함이죠. 불량하지 않으면 irezumi 왜 해요? 너도 나도 할 수 있는, 모두가 갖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면은 내가 irezumi 왜 하겠는가? irezumi 하는 모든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불량하니까 하는 거예요. 남도 쉽게 가질 수 없으니까. 헛소문이에요. <laughs> 아, 여러 가지 루머도 많고 헛소문 되게 많은데, 우선 제일 처음 가르치는 거는 단순 반복적인 걸 먼저 시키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단순 반복적인 걸 시키면은 그걸 견디지 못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걸 견디지 못하는 애들은 앞으로도 견디지 못해요. 이미 거기에서 결정이 돼요. 그 예를 들어서 벚꽃을 에이포 용지 한 장에 몇십 개 채우다 보면은 거기에서 자기들의 성격이 드러나거든요. 그거를 해낸 사람과 해내지 못한 자로 분류가 되죠.
해낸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해내지 못한 사람들은 안 되더라고요. 저는 요리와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중화요리를 처음에 배우러 갔을 때 처음부터 웍질을 하지 않아요. 담아내기 까고 감자 까고 여러 가지 기본적인 요리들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에 섞는 훈련을 한단 말이죠. 저도 이제 이 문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irezumi 제일 많이 쓰이는 밑반찬적인 그런 요소는 꽃이라고 생각해요. 파도, 구름, 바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일 많이 쓰이는 소재는 꽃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꽃을 먼저 그리게 시켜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동물류로 가고 마지막엔 인물류로 가는 거죠. 방금 전에 수롱 씨가 질문했던 그런 것들은 다 헛소문이에요. <laughs> 하루에 백 마리씩 그릴 수 있는 능력자는 지구에 없어요. <laughs> 내가 숙제를 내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림을 알아서 그리고 있을 때, 그때 기분이 제일 좋죠. 이게 많은 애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누군가는 시켜야지만 하는 사람이 있고, 시켜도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결국에 여기에서 공부를 한다는 그 시간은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아니라 습관을 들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습관이 들면은 나가서 언제라도 매일매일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습관이 들지 않은 애들은 사실 나가서도 소용없죠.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하는 애들은 자기가 알아서 성장합니다. 나의 성격? 아니, 나는 성격이라기보다 열등감이 좀 바닥에 많이 깔려 있어서 무시당하면은 달려요. 무시당하면 앉아요. 열등감 때문에. 어릴 때 내가 못할 때 나를 무시하던 자들이 지금이어서 나를 인정해준다? 아니요. 아직도 나를 무시하고 있거든요. 그거 바뀌지 않아요. 학교 다닐 때 빵 셔틀하던 애가 나이 먹고 벤츠 타고 온다고 그래서 야, 역시 우리 친구 라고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변하지 않는 남자들의 세계, 수컷들의 세계, 그런 게 존재하는 거죠. 뭐 그게 싫진 않아요. 그 덕분에 떨어지지 않고 망가지지 않았으니까. 아, 디자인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디자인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던 그 전환점이 있었는데, 멘토 중에 한 분으로 생각하는 호리아스 선생님, 이 전신을 하나 하신 게 있는데, 전신이 한 장의 도화지로 하나의 전쟁터였어요. 그때 느꼈죠. 아, 이것은 irezumi 디자인은 주제와 어우러지는 배경의 흐름이라고 생각해요. 배경이 너무 세면은 메인이 죽고, 메인이 너무 세면 배경이 죽는 거죠. 적당히 섞어야죠. <laughs> 문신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이천사 년도에 처음 형들이 모임을 한다길래 거기를 쫓아간 적이 있어요. 시작하기도 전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안면도 트고 싶고 말이라도 한마디 해보고 싶어서. 근데 아무도 말을 안 걸어줘요. 아무도. 아, 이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서로 모르니까 뭐라고 말을 걸기가 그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뭔가 저한테 좋은 조언을 해주신 분이 미르 형님이라고 계셨는데 아직도 고마워하고 있어요. 좋은 말이요. 기억도 안 나요? <laughs> 만약에 그분이 그때 저한테 말을 걸어주지 않았으면은 저 거기 있다가 그냥 집에 갔을 것 같아요.
저는 문신을 처음 배우기 시작했을 때 바늘을 만드는 법을 먼저 배웠어요. 그때는 바늘이 하나에 만 삼천 원이었어요. 칠 라인, 구 라인, 구 매그넘, 십일 매그넘 이런 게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바늘을 만드는 것부터 배웠고, 뭐 바늘도 오토클레이브에 삶고 소독하고 막 그래서 쓰고 그랬었어요. 그게 제일 힘들었었어요. 바늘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가르치는 애들한테도 가끔 바늘 만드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저기 저 흡연실 옆에 납땜 봤죠? 바늘 만들 줄 알아야 내가 분량도 바로 캐치할 수 있거든요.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에 대만의 호리쇼라는 친구한테 중국 컨벤션에 오지 않을래라고 페이스북 메시지가 왔어요. 그 당시에만 해도 제가 중국을 잘 몰랐던 시절이라 좀 약간 비하하던 그런 게 있었거든요. 어, 누가 오는지 한번 볼까 하고 딱 봤는데 호리아스 선생님이 거기 오시는 거예요. 어, 근데 irezum이를 하면서 이 호리아스라는 이름 자체가 나한테 가는 의미가 컸기 때문에 거기를 갔어요. 근데 때마침 운이 좋게도 뭔가 준비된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가서 상도 큰 거를 받고 호리아스 선생님한테 직접 이제 이렇게 딱 수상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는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때 비행기를 처음 타봤는데 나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나도 인정받고 싶다, 무시당하기 싫다 라는 그 열등감을 이기고 싶은 그런 생각이 밑에서부터 끌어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부터는 유럽을 가게 되었죠. 파리에 가려고 메일을 두 번 넣고 파리를 가게 됐어요. 운이 정말 좋았죠. 일본의 호리도쿠라는 사람의 모델이 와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상한 거 이거 한 줄 하나 메고서 올라가가지고 일 등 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난 이 등하고. 근데 그 사람은 대보리로 전신을 완성하는데 이십칠 년이 걸렸대요. 이십칠 년 동안 한 건 아니고 처음 시작부터 전신을 마무리하는데 걸린 시간이 이십칠 년. 이 등을 하고 나니까 반팔 반바지로 문외아리로 안 되겠다. 무조건 전신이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제 학생 하나를 찍어가지고 그때부터 전신을 하기 시작했어요. 목숨 걸고. 손님도 안 받고 그냥 돈도 못 벌어가면서 그냥 걔만 했어요. 일 년 반 만에 완성해가지고 또 런던도 메일을 두 번을 넣었는데 두 번 만에 됐어요. 정말 가기 힘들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두 번 만에 된 게 너무 쉬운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운이 좋았던 건지 뭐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 등을 했죠. 사실 이제 그 컨벤션 컨테스트 트로피는 유럽계 제일 빡세. 아시아에서는 홍콩계 제일 빡세고, 이제 다른 곳들 가면은 그 컨테스트 장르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사람들 그 참여자 유치를 위해서 컨테스트를 세분화 시켜가지고 상을 많이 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블랙, 컬러, 스쿨 세 가지뿐이거든. 전신 나와 하면은 장르 불문하고 전신은 전부 싹 다 나오는 거죠. 거기서 일 등 받기가 정말 실력이 문제가 아니라 운까지 따라줘야 된다. 장르가 없으니까. 그래서 아니 또 자랑이잖아 이거는. <laughs> 나는 컨벤션에 가가지고 내보낸 다음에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리는 게 너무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컨테스트에 내보낸 다음에 계속 작업해. 그리고 귀는 이렇게 열어놓고서 즈미즘 소리 들릴 때까지 <laughs> 이러면서 작업을 해요. <laughs> 나중에 들리면은 얼른 달려가는 거죠.
<laughs>
수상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내가 이제까지 한 것에 대한 인정을 받는다는 개념이 실려있기 때문에 잘못되지 않았구나, 제대로 왔구나라는 그 인정이잖아요. 사실 속으로는 그냥 아우 씨, 맞지? 내 관계 맞는 거야. 어? 이런 거지 진짜. <laughs> 예. 우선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고, 제가 이런 거를 왜 하느냐 저한테도 말을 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누군지도 알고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움직였고 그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타투인들을 위한 구심점이 필요하다. 하지만 누가 만들지 않기 때문에 내가 움직인다 라는 개념이죠. 하지만 이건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같이 움직이는 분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저보다는 그 같이 움직이는 분들이 많은 일들을 하고 있죠. 앞으로 컨벤션에 참여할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죠. 인정받고 싶으면 참여해서 스스로를 증명해라. 이 말이 하고 싶어요. 받고 싶은 그런 상들을 해외를 다니면서 받아봤지만 정작 한국에선 받아본 게 없어요. 한국에서 싸워서 받아야 그게 진짜가 아닌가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나도 그러고 싶은 거죠. 에르난 형님이나 저도 무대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아직은 현역이니까. 저희는 주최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참여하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이제 우린 시간이 없잖아. 이제는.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애들하고 부딪혀도 될런지 모르겠어요. 참 어려운 화두예요. 저 같은 경우는 열심히만 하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지나왔기 때문에 힘든 거를 모르고 산 거나 마찬가지죠. 그냥 열심히만 하면 무조건 성공했으니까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열심히 한다고 해도 성공하지 못해요. 운까지 따라줘야 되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과거나 현재는 중요하지 않고 미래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단답형으로 얘기해서 지금 세대의 미래는 법제화에 달려있다. 우리 씬이 너무 좁아요. 이 씬의 확장을 위한 일들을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생존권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우리와 행위가 같다는 이유만으로 저쪽 반영구하는 아줌마들이 우리도 문신사다라고 주장하면서 이제 법제화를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는 그 아줌마들을 욕을 많이 했지만 지금은 욕을 하지 못해요. 왜? 우리는 움직이지 않거든요. 움직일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우리도 협회가 있긴 있지만 굴러가지 않아요. 없어요. 회비도 안 걷어요. 돈도 없죠. 지금 있는 금액 해봐야 이삼백만 원이 전부예요. 옛날에 걷어놨던 돈, 그 돈 다 썼나? 그래서 만약에 지금 어떤 방법을 택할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협회를 재정비하고 다시 바로 세우고 그 역할을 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이 법제화를 위한 시간이 조금 남아있는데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이 직업윤리가 우선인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바른 타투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음악 프로그램 있잖아요. 불후의 명곡 이런 것들 보면은 거기에 나오는 출연자들이 고하가 없어요. 그렇죠? 이번 주는 누구의 노래가 더 나의 가슴을 때렸는가? 다음 주에는 누구의 노래가 더 각색이 잘 돼서 다수의 마음을 울렸는가가 화두인 거예요. 이 씬에서 실력의 고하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이런 그 눈요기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 자기만의 스타일들을 잡아야 된다. 예. 그리고 그 다음은 운이에요. 문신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실력 플러스 본인을 위한 최선의 홍보 플러스 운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운이라는 게 찾아왔을 때 그 운을 운으로 볼 수 있는 눈높이가 있는가 없는가. 나한테 복이라는 게 다가왔을 때 내가 그 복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나한테 되려 화가 되지. 이거는 인류 역사상 만고불변의 진리인 거잖아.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을 갖춰놓은 다음에 바로 잡는 거. 운인 거죠. 운이 작용하지 않으면은 어렵다. <laughs> 형들이 나한테 주입시켜 놓은 그런 쓸데없는 마인드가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어 하는 걸 봐요. 그냥 그렇게 보는 사람들은 나한테 그런 면을 보고 싶은 것 뿐이겠죠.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안티도 많고 팬도 많고. 나는 집에 가면 아들이고 남편이고 형이고, 그리고 형들과 만나면은 그냥 말 잘 듣는 동생일 뿐이에요. 누군가에게는 셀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연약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웃길 수 있고 따뜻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죠. 나도 틀리지 않은 거죠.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바라보는 일종의 선입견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원래 그럼 성격은 어떻게 가까우세요?
족같아요. <laughs> 이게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이런 세상도 풍파를 정면으로 맞다 보니까 성격 형성이 될 때 좀 부드럽고 유하고 그렇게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제 나이를 먹었으니까 그러면 안 된다라고 깨달아서 나의 성격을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지만 그 쉽지 않아요. 지금 한국에서 우리는 아직 법제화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합리한 처우 속에 있어요. 하지만 민법, 형법, 세법 모두 틀리게 적용을 받아요. 아, 일본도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나오기 전에 세법상 많은 사람들이 사업자 등록을 하고 세금을 내고 있었어요. 기반 선행 조건이 있었다는 얘기죠. 우리도 이 땅에서 직업군의 하나로 인정받고 싶으면 당연히 사업자를 내고 세금을 내야죠. 전엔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는 사업자가 문신으로 나오잖아요. 분명히 내주지 않는 동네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곳에서 내주기 때문에 다 내줄 수밖에 없고 다 나오는 게 지금은 정상인 그런 상황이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문신을 직업군의 하나로 인정받고 싶어 하면서 정작 사업자를 내고 세금을 내는 행위는 적극 동참하지 않고 있어요. 예, 이거는 우리가 현재 가진 딜레마인 것 같아요. 예, 이거 역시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직업군의 하나로 인정받고 싶으면 사업자 등록하고 세금 내! 호무건 이의구였습니다. <laughs> 아이.